내가 걸어다닌 역사라면 그녀는 내가 만들어낸 미래다. 짧지만 강렬한 이 한마디에 잠실 실내체육관의 숨결이 멎었다. 수천 명의 팬들이 동시에 침묵했고 무대 위를 가득 채운 조명 아래 장윤정, 사십오는 마이크를 단단히 쥔 채 정면을 응시했다. 그녀의 눈빛엔 흔들림이 없었고 오히려 수십 년 무대를 살아낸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묵직한 확신이 담겨 있었다. 그리고 이 전설의 입에서 나온 단 한 사람의 이름. 모두가 예상하지 못했던 인물이 무대 뒤편에서 모습을 드러냈다. 그녀는 아직 십 대, 그러나 트로트계에서는 이미 신동으로 불릴 만큼 탄탄한 실력과 감성을 갖춘 소녀. 바로 별표 별표 김태연, 십삼, 별표 별표이었다. 관객석은 일순간 정적에 휩싸였고 이내 터지는 환호 속에서 소녀는 조심스럽게 무대 중앙으로 걸어 나왔다. 장윤정의 뒤를 잇는다는 그 상징적 순간을 두 눈으로 목격한 사람들은 지금 역사 속 한 장면을 보고 있음을 직감했다. 지난 주말 서울 잠실 실내체육관에서는 장윤정의 데뷔 이십오 주년을 기념하는 초대형 콘서트 윤정 레전더리 나잇, 레전더리 나이트 이 성황리에 개최되었다. 약 십오 점 영영영 석 규모의 공연장은 예매 시작과 동시에 매진됐고 전국 각지에서 모여든 팬들은 그녀의 음악 인생을 함께 축하했다. 이날 무대에는 정상급 아티스트들과 방송인들이 줄줄이 등장했지만 누구도 예상치 못한 반전이 있었다. 콘서트의 진짜 정점은 화려한 퍼포먼스도 대형 게스트도 아니었다. 바로 장윤정 스스로가 선택한 미래의 등장. 그리고 그 순간의 무게감이었다. 내가 나를 넘을 수 없으니 그녀를 넘게 만들겠다. 장윤정이 입을 열자 공연장은 또 한 번 숨을 죽였다. 그 말에는 단순한 겸손이 아니었다. 그것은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그 한계를 뛰어넘을 새로운 별을 세상에 내보이려는 선배의 담대한 선언이었다. 긴 여정을 함께한 팬들 앞에서 그리고 후배들에게 보내는 무언의 메시지로 그녀는 단호하고도 따뜻한 눈빛으로 손을 뻗었다. 그 손끝을 따라 스포트라이트가 움직였고 서서히 무대 뒤편에서 걸어나오는 한 소녀의 실루엣이 조명을 타고 드러났다. 그 주인공은 바로 김태연. 아직 앳된 얼굴이었지만 관객들의 눈에는 결코 작지 않은 무게를 지닌 존재로 비춰졌다. 그녀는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천천히 무대 중심으로 걸어나왔다. 그 순간 객석의 시선은 하나로 모아졌고 수많은 이들의 가슴이 떨렸다. 어린 나이에 이미 스타성을 입증한 김태연은 이천이십 년 미스트롯 이에서 보여준 감성과 기량으로 대중을 놀라게 했고 이후에도 그녀의 성장은 쉼없이 이어졌다. 수많은 무대를 거치며 다듬어진 실력과 감정 표현은 이제 누구도 어린 신동이라 부르기 어려울 만큼 성숙해졌다.
하지만 오늘 이 무대 위에서 장윤정이 직접 건넨 그 한마디는 그녀를 단순한 유망주가 아닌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미래로 선언하는 순간이었다. 장윤정의 말은 단순한 소개가 아니었다. 그것은 책임이자 약속, 그리고 자리를 내어주는 전설의 용기였다. 그 자리를 잇겠다고 등장한 김태연의 눈동자엔 두려움보다 결의가 담겨 있었고, 관객들은 그 둘 사이에 흐르는 진심의 무게를 온몸으로 느꼈다. 후계자라는 이름의 무게를 가볍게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스스로 전설이 되는 것이다. 그리고 이날 그 여정은 공식적으로 시작되었다. 난 내 후배들 중 누구에게도 후계자라는 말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건 부담이기도 하고 내 자리를 넘보라는 말이기도 하니까. 근데 이 아이는 그럴 자격이 있어요. 이 한 문장에 담긴 무게는 상상을 초월했다. 장윤정은 결코 가벼운 말을 던지는 사람이 아니었고, 특히나 수많은 후배 가수들이 존경을 보내는 그녀가 누군가를 후계자라 부른 건 말 그대로 사건이었다. 마이크를 든 손끝은 약간 떨렸지만 눈빛만큼은 단단했다. 그녀의 진심이 담긴 고백은 관객석을 감정의 파도 속으로 끌어들였고, 그 여운은 곧바로 박수와 환호로 번졌다. 그러나 환호 뒤에 찾아온 적막, 그리고 눈시울을 붉히는 팬들. 그 정적 속에서 사람들은 느꼈다. 지금 이 순간 단순한 콘서트가 아닌 세대의 전환점이 되고 있음을. 이 장면이 있기까지 수년간 쌓아온 무언의 교감과 믿음이 있었다. 장윤정이 김태연을 처음 마주한 건 이천이십 년 미스트롯 이 현장이었다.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감정을 정확히 풀어내는 그 모습을 보고 장윤정은 단순한 재능 이상의 무언가를 감지했다. 그것은 기술로 설명할 수 없는 깊이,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감성의 결이었다. 수많은 연습생과 후배 가수들을 봐온 장윤정이기에 한눈에 알아본 것이다. 이 아이는 다르다고. 그 후 그녀는 조용히, 그러나 확고하게 김태연의 성장을 지켜보며 뒤에서 지원을 아끼지 않았다. 공개적으로 드러내진 않았지만 작곡가 연결부터 무대 피드백, 심지어 발성 디렉션까지 직접 챙기며 하나하나 감정을 쌓아갔다. 누군가는 이를 편애라 말할지 모르지만 장윤정에게 그것은 오히려 책임이었다. 그녀가 직접 선택한 단 한 명의 이름. 그리고 오늘 그 이름이 세상의 중심에 섰다. 노래는 음정과 박자만으로는 부족해요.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이려면 자기 이야기가 있어야 하죠. 태연이는 어려서부터 그런 걸 가지고 있었어요.
장윤정의 이 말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었다. 그것은 수십 년 무대를 지켜본 아티스트가 마음을 움직이는 진짜 가수의 조건을 정의하는 순간이었다. 수많은 신인이 기술과 퍼포먼스로 주목받지만 진짜 오래 남는 사람은 자신만의 이야기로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 그런 의미에서 김태연은 단순한 기대주가 아닌 이미 자기 색을 가진 완성형에 가까웠다. 그 확신은 행동으로 이어졌다. 장윤정은 누구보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김태연을 위해 시간을 냈고 자신의 소속사 리소스를 아낌없이 공유했다. 연습실은 스물네 시간 개방되었고 유명 작곡가들과의 연결, 실전 위주의 무대 트레이닝, 감정선을 잡아주는 일 대일 멘토링까지 그녀가 자신을 위해 써왔던 인맥과 자산을 이제는 태연을 위해 풀기 시작했다. 심지어 자신의 대표곡을 기반으로 한 무대 연출과 의상 스타일링까지도 태연에게 맞춰 조율하며 진짜 후계자를 준비하는 듯한 정성이 엿보였다. 이 같은 행보에 업계는 술렁였다. 신인에게 이 정도의 지원이 들어가는 경우는 흔치 않기 때문이다. 여러 관계자들은 이건 단순한 선배와 후배의 관계를 넘어서 있다 며 장윤정의 행동을 두고 유례없는 일이라 평가했다. 특히 한 음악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장윤정 씨는 후배들에게 기본적으로 냉정한 편입니다. 실력이 있어도 쉽게 인정하지 않죠. 그런데 김태연에겐 유독 다르더군요. 무대 위든 밖이든 마치 친딸을 대하듯 세세하게 챙기는 모습이 인상 깊었습니다. 그건 그녀가 태연이의 가능성을 본 게 아니라 이미 그녀 안에 완성된 그릇을 발견했기 때문일 거예요. 이처럼 장윤정의 선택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경험과 직관이 낳은 판단이었다. 그리고 그 판단이 틀리지 않았음을 증명하듯 김태연은 무대 위에서 점점 더 큰 울림을 만들어가고 있다. 이 아이가 나를 넘어서기를. 짧지만 강한 울림이었다. 그 말에는 단순한 기대가 아니라 하나의 전설이 다음 세대를 위해 스스로를 뛰어넘게 하겠다는 결심이 담겨 있었다. 장윤정이 마침내 김태연이라는 이름을 공식적인 후계자로 선언한 이후 음악계는 단숨에 술렁이기 시작했다. 단 한 사람의 말이 시장의 흐름을 바꿔놓을 정도였다. 그리고 그런 분위기를 더욱 뜨겁게 만든 건 곧이어 공개된 역대급 데뷔 프로젝트의 규모였다. 관계자들의 입을 통해 흘러나온 수치는 단순한 데뷔가 아니었다. 총 제작비 삼십이억 원. 트로트 신인으로서는 전례 없는 투자였다. 참여하는 작곡가진만 봐도 숨이 멎는다. 조영수, 김도훈, 이찬혁, 장르와 세대를 아우르는 거장들이 김태연이라는 이름 앞에 나란히 섰다. 뮤직비디오는 방탄소년단과 아이유의 작품을 연출한 홍원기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고 무대 퍼포먼스는 세계적 안무가 리아킴이 디렉팅을 맡았다.
촬영지는 서울을 시작으로 제주, 그리고 일본 오사카까지 그야말로 국경을 넘는 데뷔, 그리고 단순한 가수가 아닌 하나의 브랜드를 만드는 과정이었다. 여기에 가장 놀라운 사실은 이 모든 프로젝트의 설계자이자 총괄 프로듀서가 다름 아닌 장윤정이라는 점이다. 그녀는 단순히 조언자로 남지 않았다. 직접 발로 뛰며 투자자를 설득했고 음원 유통사와 파트너십을 체결했으며 모든 제작 회의에 참여했다. 김태연이라는 이름 석자가 실패해서는 안 되는 이유, 그것은 그녀에게 있어 단지 후계자를 키우는 일이 아니라 자신의 음악 인생을 결산하는 마지막 작품이기 때문이었다. 태연이는 단지 내 후계자가 아니라 내가 음악 인생을 걸고 만든 작품이에요. 실패할 수 없어요. 이 말 한마디에 팬덤은 움직였다. 장윤정이 직접 자신의 모든 것을 걸었다고 말한 그날, 김태연의 팬카페는 폭발적으로 성장했고 앨범 선주문 요청은 서버를 마비시킬 정도로 몰려들었다. 무엇보다 감동적인 건 팬들의 반응이었다. 윤정 언니가 후계자라고 말한 그날, 나도 결심했다. 태연이도 응원하겠다. 이 말은 단순한 팬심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 사람의 음악 여정을 끝까지 함께 걸어온 이들이 이제 새로운 시작을 함께 열겠다는 서약이었다. 장윤정은 말한다. 나는 이제 무대를 조금씩 내려올 준비를 하고 있어요. 완전히 떠나는 건 아니지만 누군가는 내가 지켜왔던 무대를 이어가야 하잖아요. 난 그게 태연이라고 믿어요. 그녀의 말은 담담했지만 그 안에는 무대를 사랑했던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불꽃 같은 열정이 묻어났다. 단순한 세대교체가 아니다. 이건 무대를 지켜온 사람이 무대를 물려주는 순간이다. 이것은 단절이 아닌 계승의 서사다. 장윤정과 김태연, 이 두 이름은 이제 하나의 문장으로 연결되기 시작했다. 그들의 이야기는 단지 스승과 제자의 관계를 넘어 대한민국 음악사에 기록될 새로운 페이지를 써내려가고 있다. 걸어다니는 레전드가 선택한 단 한 명의 후계자. 그 후계자는 아직 첫 무대 앞에 서 있다. 하지만 모두가 알고 있다. 그녀는 전설의 이름을 이어갈 준비를 이미 끝냈다는 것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종 흰바이스, 중요 참고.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저희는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저희에게 연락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